다음 날 에디는 집에 남겨뒀던 비상용 알약이 하나밖에 남지 않아 먹지 않고 벤 눈을 만나게 되죠. 벤러과의 만남을 망친 에디는 집으로 돌아와서 부작용이 심해지자 알약에 대해 알아보려 전부인 멜리사에게 만나자고 합니다. 그러던 중 버논의 메모장에서 고객 면담을 발견하게 되고 전화를 걸어보게 되죠 하지만 고객들은 전부 몸 상태가 좋지 않은 상태였죠 고객 면담 마지막에 에디를 쫓고 있던 남자가 전화를 받습니다 멜리사도 알약 복용자 중한 명이었고, 네. 그녀는 그 약을 중단한 상태였습니다. A lot. Well, maybe, 그래도 에디가 먹었던 maybe, 약은 부작용을 maybe. 조금이나마 보완한 약이었습니다. Maybe this is a 집으로 돌아가던 중 에디는 다시 한번 사채업자와 마주하게 되죠. 결국 그 사채업자에게 알약 하나를 빼앗기고 맙니다. 에디의 몸 상태는 점점 힘들어져 가고 여자친구 집에 숨겨뒀던 여분의 약을 여자친구에게 가져와 달라 부탁하게 되죠. t I had no c 약을 다시 찾은 에디는 다시 한번 벤룸과 같이 <목소리도> 일을 하게 되고. <목소리도> 에디는 그 약을 제조하는 자신만의 연구실을 만들게 되죠. 한편, 그 약을 먹은 사채업자도 그 약의 비밀을 알게 되어 에디에게 약을 더 내놓으라고 합니다. 하지만 에누더의 합병은 뜻대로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. Oh, this is Atwood. Carl Van Loon, my associate 그런데 에디를 쫓던 사람은 회장의 부하였으며 회장 또한 그 약의 복용자였던 사실을 알게 되죠. But 다음 날 살해당한 버논 때문에 경찰 조사를 받고 나온 에디는 비밀리에 치러지려 했던 합병이 언론에 공개되면서 벤루는 에디를 의심하게 됩니다. <목소리> <목소리> 심지어 자켓에 숨겨뒀던 여분의 약도 에디의 변호사로부터 잃어버리게 되죠. 집으로 도착한 에디. 그리고 다시 찾아온 사채업자. 알약이 없던 에디는 신나게 털리게 됩니다. 사채업자가 부하를 통해 약을 찾게 시키던 중 에디는 기지를 발휘해 보스를 처리하게 되지만 알약을 먹지 못한 에디는 결국 죽게 됩니다. 영화 재밌게 보셨나요? 가 아니라. 주인공 버프로 인해 알약 복용자인 보스의 피를 마셔 다시 진화에 성공합니다. 부

역시 영화의 주인공인 힘은 대단합니다. 그리고 에디는 그 회장의 부하를 만나 같이 합동의 알약을 변호사로부터 대체게 되죠. 12개월 후 상원의원이 된 에디. 팬루는에 디를 찾아와서 에 디의 연구실 을문닫게만 들었 으니, 자 신이 그 알약 을만 들어 줄 테니 계약 을하 자하 죠. <목소리도> 하지만 에디는 그 제안을 거절합니다. 에네, 천재니까요. 영화 재밌게 보셨나요? 저는 만약 이 알약을 구할 수 있게 된다면, 저만 다 처먹... 이상, 영화, 리미트리스였습니다.